여덟 살 아이의 거짓 편지에 이찬원이 눈물을 흘리다. 매니저의 뜻밖의 제안이 모든 것을 바꾸다. 차가운 새벽 공기가 도시를 덮고 있던 시간, 주황빛 가로등 아래로 새벽 배송 트럭들의 굉음이 정적을 갈랐다. 그 소음 속에서 흰색 세단 한 대가 유령처럼 멈춰 섰다. 차에서 내린 사람은 다름 아닌 가수 이찬원. 그의 어깨엔 배낭 하나가 전부였다. 그의 시선은 불안하게 휴대폰 메시지 창을 향하고 있었다. 형, 지금쯤 보고 있겠지. 작은 중얼거림은 한겨울 입김처럼 흩어졌지만 그 안에 담긴 결심의 무게는 천근만근이었다. 그날 대한민국 연예계를 뒤흔들 비밀 프로젝트의 서막이 올랐다. 그의 곁에는 데뷔 초부터 함께했던 장성수 매니저가 있었다. 같은 대구 출신이라는 공통점으로 시작된 인연은 스케줄표보다 서로의 컨디션을 먼저 묻는 찐친이자 형제와 다름없었다. 그러나 언제부터인가 장 매니저에게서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다. 그는 통화 후 깊은 한숨을 내쉬는 일이 잦았고 운전대를 쥔 손등의 핏줄은 터질 듯 붉게 솟아 있었다. 이찬원은 통화 후 뒷목을 주무르며 눈을 감는 장 매니저의 모습을 몇 번이고 포착했다. 아버님 편찮으시다는 한마디가 전부였지만 그 이면에 거대한 고통이 도사리고 있음을 직감했다. 돕고 싶었지만 형제의 자존심이라는 가장 연약하고도 성스러운 영역을 건드릴까 두려워 차마 물을 수 없었다. 며칠 밤낮을 고민하던 이찬원은 병원 관계자를 통해 차마 듣고 싶지 않았던 진실과 마주했다. 장 매니저 부친의 수술비가 너무 큰 부담이라 치료 일정을 기약 없이 미루고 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였다. 그 순간 이찬원의 머릿속에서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고 동시에 모든 것이 재구성되기 시작했다. 더 이상의 망설임은 없었다. 그날 밤 이찬원은 매니저 몰래 그의 가족 연락처를 수소문하는 것으로 작전을 시작했다. 첫 통화는 장 매니저의 어머니와 연결되었다. 수화기 너머로 전해지는 떨리는 목소리에 이찬원은 자신의 목소리 또한 떨리고 있음을 느꼈다. 그는 마치 소중한 시의 문구를 고르듯 단어 하나하나에 진심을 담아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어머님, 성수 형이 알면 한사코 반대할 게 뻔합니다. 하지만 어머님 건강이 먼저잖아요. 제발 제 부탁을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그의 간절함은 얼어붙었던 수화기 너머의 마음을 녹였다. 통화를 마친 그는 곧바로 빈 사무실로 향했다. 어둠 속에서 홀로 컴퓨터를 켠 그는 회계 담당자에게 긴급 요청서를 작성했다.
내용은 지극히 간단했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았다. 새벽 다섯 시, 제출된 전자 승인서의 송금 메모란에는 가족 같은 마음이라는 단 세 단어의 암호만이 적혀 있었다. 다음 날 오전, 장 매니저 부모님의 계좌에는 거액이 입금되었다. 어머니의 두 차례 수술비와 재활치료비, 병원 근처 원룸 육 개월 임대료, 심지어 삼 개월치 간병인 인건비까지 포함된 통 큰 지원이었다. 이 모든 사실을 모르는 장 매니저는 하루하루 스케줄을 소화하며 버티고 있었다. 갑자기 해결된 부모님의 경제적 문제에 의아했지만 어머니는 친척에게 급히 빌렸다고, 아버지는 가장으로서 어떻게든 마련했다고 둘러댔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진실은 깊은 수면 아래로 가라앉는 듯했다. 유월 삼십일, 장 매니저 어머니의 최종 경과 검사 결과가 나오는 날이었다. 월드 투어와 앨범 작업을 병행하는 살인적인 스케줄 속에서도 이찬원은 그날을 손꼽아 기다렸다. 결과는 완전 회복 가능성 구십오 퍼센트. 기적과도 같은 소식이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새로운 폭풍이 몰려오고 있었다. 이제야 부모님이 아들에게 모든 진실을 털어놓으려 했던 것이다. 결국 폭로 아닌 폭로가 터졌다. 장 매니저는 어머니의 휴대전화 문자 알림창에 찍힌 이름 이찬원 석자를 보고서야 모든 사태를 직감했다. 고생하셨어요. 내일 다시 통화드릴게요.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문장은 지난 육 개월간의 모든 비밀을 해제하는 마스터키였다. 눈앞에서 퍼즐 조각들이 광속으로 재구성되었다. 그는 그 자리에서 무릎이 풀려 주저앉았고 어머니의 미안하다는 말에 오히려 고개를 저었다. 마음 한구석이 얼어붙은 채 그가 처음 내뱉은 말은 왜 이제야 알려주셨어요? 라는 원망 섞인 절규였다. 사흘 뒤 새벽, 스케줄을 마친 이찬원을 기다린 것은 어둠이 내린 대기실의 장 매니저였다. 문이 열리자마자 그는 깊숙이 고개를 숙였다. 이찬원의 농담도 통하지 않을 만큼 그의 눈은 이미 눈물로 범벅이 되어 있었다. 그의 손에 들린 봉투, 그 안에 담긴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형, 나를 늘 사람답게 만들어줘서 고맙다. 당신은 가수라서 빛나는 게 아니라 빛나서 가수라는 걸 증명해줬다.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서로를 껴안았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모든 사건의 흐름을 바꿀 운명적인 제안이 나왔다. 눈물을 닦은 장 매니저가 결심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찬원아, 이 빛을 우리만 간직해선 안 돼. 이 빛은 혼자 간직하기에 세상이 너무 어두워.
세상에 알려야겠어. 내가 용기 내어 알릴게. 이것이 바로 모든 것을 바꾼 매니저의 제안이었다. 그는 이찬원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모든 진심을 담아 팬카페에 장문의 글을 올렸다. 그 글은 단순한 감사 인사가 아니었다. 세상을 향해 여기 진짜 빛이 있다고 외치는 어둠을 가르는 한 줄기 성화와 같은 선언이었다. 이 모든 광풍의 중심에서 이찬원은 오히려 담담했다. 그러던 어느 날 소속사로부터 팬레터 한 뭉치를 전달받았다. 수많은 편지들 사이에서 유독 눈에 띄는 것이 있었다. 서툰 솜씨로 접힌 종이, 그 위에는 삐뚤빼뚤한 글씨가 적혀 있었다. 여덟 살 아이가 보낸 편지였다. 이찬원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빠가 아저씨 이야기를 티비에서 보고 울면서 해줬어요. 착한 사람은 복을 많이 받는데요. 저도 아저씨처럼 멋지고 따뜻한 사람이 될래요. 감사합니다. 그 짧은 편지를 읽는 순간 이찬원의 눈에서 뜨거운 것이 흘러내렸다. 수많은 스포트라이트와 찬사 앞에서도 굳건했던 그였다. 하지만 꿈없는 아이의 진심 앞에서 그는 모든 경계를 허물고 아이처럼 눈물을 쏟았다. 자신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아픔을 덜어준 것을 넘어 한 아이의 마음에 따뜻한 사람이라는 꿈의 씨앗을 심었다는 사실에 그는 가슴 벅찬 감동을 느꼈다. 매니저의 제안이 없었다면 이 아이의 편지도 없었을 것이다. 그의 제안이 만들어낸 나비 효과가 낳은 가장 순수한 기적이었다. 그날 이후 이찬원의 행보에는 돌봄의 엔진이라는 새로운 수식어가 늘 따라붙었다. 사람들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마음이 만들어내는 선율에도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다. 그의 팬덤은 단순한 팬클럽을 넘어 사회의 그늘진 곳을 밝히는 자발적 봉사단체로 진화했다. 이찬원의 팬카페는 에프씨 트라터즈의 이름으로 정기적인 기부와 봉사활동을 이어갔다. 그들의 활동은 더 이상 이찬원이라는 가수를 위한 것이 아니라 그가 보여준 선한 영향력을 세상에 퍼뜨리기 위한 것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찬원의 정규 앨범 발매 기념 팬 사인회 현장에서 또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펼쳐졌다. 긴 줄을 서서 차례를 기다리던 팬들 사이에서 한 여성이 떨리는 손으로 이찬원에게 다가왔다. 그녀는 작은 상자 하나를 내밀며 눈물을 쏟았다. 찬원 씨 덕분에 저희 아들이 다시 웃게 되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울음 때문에 끊겼지만 이찬원은 그녀의 말에서 모든 것을 짐작할 수 있었다.
그녀의 아들은 바로 여덟 살 아이가 쓴 편지의 주인공이었다. 아이는 이찬원이 기부한 지원금 덕분에 어려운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건강을 되찾고 있었다. 이찬원은 굳은 표정으로 그녀의 손을 잡았다. 아이가 괜찮습니까? 그의 목소리에는 걱정과 안도, 그리고 벅찬 감정이 뒤섞여 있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작은 상자를 열어보였다. 상자 안에는 아이가 직접 그린 그림이 들어있었다. 그림 속에는 밝게 웃고 있는 이찬원과 그 옆에 손을 맞잡고 있는 아이의 모습이 그려져 있었다. 그림 아래에는 아이의 서툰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나의 슈퍼히어로 이찬원 아저씨, 고맙습니다. 그 그림을 본 이찬원은 결국 참아왔던 눈물을 쏟아냈다. 그는 자신이 한 일이 단순한 물질적 지원을 넘어 한 가정의 희망을 지키고 한 아이의 미래를 되찾아 주었다는 사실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 이 순간 그는 깨달았다. 자신의 노래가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행복을 선물하는 것처럼 그의 마음이 담긴 행동 또한 세상을 아름답게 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멜로디라는 것을. 장 매니저는 그 모든 모습을 옆에서 말없이 지켜보았다. 그의 가슴에는 에프씨 트라터즈 브로치가 빛나고 있었다. 그 브로치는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었다. 그것은 이찬원의 선행과 자신의 용기가 만들어낸 기적의 증표였다. 그는 자신의 제안이 이렇게나 거대한 파장을 일으킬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다. 이찬원은 이후 팬 사인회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사랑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하지만 그 힘이 저에게만 머무르지 않도록 함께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의 진심 어린 메시지는 팬들의 마음을 더욱 뜨겁게 만들었다. 그의 선한 영향력은 이제 하나의 물결이 되어 대한민국 사회 곳곳으로 퍼져나가고 있었다. 이어진 폭풍 같은 관심 속에서도 이찬원은 변함없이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갔다. 그의 선행이 세상에 알려진 이후 팬들의 기부 행렬은 더욱 뜨거워졌고 그 규모는 상상을 초월했다. 하지만 이찬원은 단 한 번도 그 사실을 자신의 공으로 내세우지 않았다. 그는 늘 모두 팬 여러분 덕분입니다. 라고 말하며 그 영광을 팬들에게 돌렸다. 그의 진심은 팬들의 마음에 깊이 울려 퍼졌고 에프씨 트라터즈라는 이름은 단순한 기부 단체를 넘어 이찬원과 팬들 사이의 굳건한 신뢰와 사랑을 상징하는 이름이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찬원은 한 라디오 프로그램의 게스트로 출연했다. 평소처럼 담담하게 자신의 음악 이야기를 나누던 그에게 디제이가 조심스럽게 최근에 화제가 된 선행에 대해 물었다. 이찬원은 잠시 침묵했다.
그리고는 옅은 미소를 띠며 입을 열었다. 제가 한 일은 정말 작은 일이었어요. 형의 어려움을 보고 형제가 할 수 있는 당연한 일을 한 것뿐입니다. 오히려 저에게 큰 가르침을 준 건 형과 팬분들이에요. 그의 목소리에는 흔들림 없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그는 이어서 말했다. 형이 아니었더라면 세상에 이 모든 일들이 알려지지 않았을 것이고 팬분들이 아니었더라면 이 선행이 이렇게 큰 힘을 갖지 못했을 겁니다. 저는 그저 작은 불씨 하나를 피웠을 뿐인데 팬분들이 바람이 되어주시고 형이 그 불을 세상 밖으로 꺼내준 덕분에 이렇게 큰 모닥불이 된 것 같아요. 이찬원의 진솔한 고백은 라디오를 듣던 수많은 청취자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다. 그의 말은 단순히 겸손을 넘어 모든 영광을 함께한 이들에게 돌리는 진정한 배려였다. 방송이 끝난 후 팬카페에는 이찬원의 말에 감동을 받았다는 글들이 쏟아졌다. 한 팬은 찬원님은 정말 빛나서 가수예요. 그 빛을 혼자만 간직하는 게 아니라 모두에게 나눠주는 방법을 아는 분이시네요. 라고 글을 남겼다. 이후 에프씨 트라터즈는 더욱 조직적인 활동을 시작했다. 이찬원의 소속사와 팬덤은 협력하여 정기적인 기금 모금과 후원 활동을 이어갔다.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직접 봉사활동에 참여하거나 소외 계층 아이들을 위한 멘토링 프로그램을 만드는 등 그 활동의 영역은 점차 확장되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이찬원은 뒤에서 조용히 힘을 보탰다. 그는 늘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작은 관심과 격려를 보내는 것뿐이라고 말하며 팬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독려했다. 돌봄의 엔진, 그 두 번째 이야기. 이찬원의 선행이 만들어낸 잔잔한 파동은 멈추지 않았다. 에프씨 트라터즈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기부 행렬은 팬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이어지며 하나의 거대한 물줄기를 이루었다. 팬들은 이찬원의 따뜻한 마음을 닮아 각자의 자리에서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기 시작했다. 작은 봉투에 담은 정성을 모아 보육원에 기부하기도 하고 연탄 나르기 봉사에 참여하며 소외된 이웃에게 온기를 전했다. 이 모든 활동의 중심에는 우리는 이찬원의 팬이라는 자부심과 함께 돌봄의 엔진을 함께 돌리고 있다는 연대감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찬원은 지방 스케줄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매니저 장성수와 함께 차 안에서 라디오를 듣고 있었다. 한 청취자의 사연이 흘러나왔다. 아이의 투병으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내용이었다.
이찬원은 조용히 라디오 볼륨을 높였고 사연을 듣는 내내 그의 눈가에는 물기가 어렸다. 사연이 끝나자마자 그는 매니저에게 말했다. 형, 우리가 도울 방법이 없을까? 장 매니저는 이찬원의 진심 어린 눈빛을 보며 지난날의 감동을 다시금 떠올렸다. 그날 밤 이찬원은 다시 한번 빈 사무실로 향했다. 이번에는 매니저와 함께였다. 두 사람은 머리를 맞대고 고민했다. 단순히 일회성 지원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찾아 돕는 방법을 모색하기 시작했다. 팬들의 자발적인 기부 활동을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더 많은 사람이 나눔에 동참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자는 아이디어가 나왔다. 며칠 후 이찬원의 공식 팬카페에는 공지 하나가 올라왔다. 돌봄의 엔진 프로젝트 에프씨 트라터즈 시즌 이 분의 시작을 알리는 글이었다. 이전처럼 익명으로 진행된 기부였지만 이번에는 프로젝트의 규모를 확장하여 소속사와 팬, 그리고 전문가들이 함께 참여하는 정기적인 봉사 및 기부 활동으로 기획되었다. 이 소식은 순식간에 팬들 사이에서 퍼져나갔고 팬들은 적극적으로 프로젝트에 참여 의사를 밝혔다. 첫 번째 활동은 소아암 환아들을 위한 헌혈증 기부 캠페인이었다. 소아암 환자들이 수혈이 필요한 경우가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된 이찬원의 아이디어였다. 팬들은 이찬원의 뜻에 동참하며 헌혈증을 보내기 시작했다. 며칠 만에 수천 장의 헌혈증이 모였고 소속사는 이 헌혈증들을 모아 병원에 전달했다. 헌혈증을 전달받은 병원 관계자는 이렇게 많은 헌혈증이 한꺼번에 들어온 건 처음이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이찬원은 이 소식을 전해들으며 다시 한번 벅찬 감동을 느꼈다. 그의 작은 시작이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는 기적으로 이어진 것이다. 이찬원은 이제 빛나서 가수라는 자신의 소명이 무엇인지 더욱 분명하게 깨달았다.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순간뿐만 아니라 무대 아래에서 사람들의 아픔을 보듬는 순간에도 빛나는 사람이었다. 그의 옆에는 언제나처럼 든든한 지원군인 장 매니저가 함께했다. 장 매니저는 이제 단순히 이찬원의 스케줄을 관리하는 매니저가 아니었다. 그는 이찬원의 선한 영향력이 세상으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돕는 가장 중요한 파트너이자 조력자였다. 어느 날 이찬원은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팬들에게 이런 메시지를 전했다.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사랑을 혼자 간직하기에는 너무 아깝습니다. 그 사랑을 더 큰 사랑으로 만들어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모여 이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고 팬들은 그의 메시지에 뜨겁게 화답했다. 그는 여전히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선행을 이어가고 있다. 하지만 이제 그의 선행은